얜 X야. X는 가을 연필로 변신할 수 있어. 그래서 필통에서 살았어. 그러던 어느 날 X는 필통 속이 답답했어. 그래서 여행을 떠났지.
동굴 속을 여행하던 X는 동그라미와 세모를 만났어.
너 누구야? 어둠 속에서 동그라미가 말했어.
그렇지만 X는 대답할 수 없었어.
왜냐하면 X는 입모양도 X거든. 내가 말을 안 하자 동그라미 세모는 소리 지르며 도망쳤어. 뜰뜰하게 X는 모양 놀이터로 향했어. 그곳에는 동그라미와 세모, 네모가 같이 놀고 있었어. 반가운 마음에 같이 놀고 싶었어.
그렇지만 말을 못하는 X는 어떻게 같이 놀자고 할지 고민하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바로 연필로 변신해서 편지를 쓰는 거야.
안녕, 난 X야. 나는 입도 X라서 말을 못해. 그래서 편지를 써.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그러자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말했어. 그래, 좋아. 동그라미 세모 네모 X는 미끄럼틀도 타고 신나게 놀았어. 집에 가시지요. X는 친구가 되어준 동그라미 세모 네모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주고 싶었어. 고니마견 X는 틀에 올랐어.
우리 하트는 다우리의 남지.
그러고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한테 하트를 줬어.
동그라미 세모 네모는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어.
고마워, 다음에 또 같이 놀자.
근데 X는 다음에 또 같이 놀 수 있을까?